백구십육 문에서 백구십구 문 제육 계명을 말해 보십시오.
살인하지 말지니라.
이 계명은 단지 외적인 살인 행위에 대해서만 금지하고 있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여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외형적 행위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우리의 내적인 마음의 모든 악한 충동을 금하시기 위해서 이 계명을 제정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당신은 여기서 하나님께서 금하시는 어떤 내적인 살인이라는 것이 존재한다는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그것은 이웃에 대한 미움, 원망, 또한 이웃에게 악을 행하려는 모든 욕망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이웃에 대해서 단지 미워하지 않는다든가 아니면 악한 마음을 품지 않으면 그것으로 충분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미움을 정죄하실 때 그분은 우리가 이웃을 다만 두려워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온전한 마음으로 그리고 어떤 거짓도 없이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고 그들의 생명의 안전을 돌아보기를 원하시는 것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멘. 육 계명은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명령을 통해서 인간 생명의 존중에 대한 이 소중한 또 원리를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 계명과 육 계명은 하나님께서 창조의 이 거대한 역사를 이루어가는 아주 중요한 수단이요 또 질서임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 만물의 피조물들을 만드시고 또 거기에 인간을 창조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거대한 창조의 계획과 또 통치와 다스림의 섭리의 계획들을 세우셨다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제 각양의 여러 질서들을 세우시고 또 각각의 또 모든 권위와 또 질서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다스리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라고 말합니다. 바로 이러한 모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실제적인 그 대상들은 인간이며 또 온 땅에 존재하는 수많은 피조물들과 또 다양한 생명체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육 계명은 그런 면에서 인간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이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거대한 창조 계획의 이 질서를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람의 생명을 해하는 것은 바로 이제 하나님의 이 거대한 창조의 계획들을 중단, 중단시키고 파괴하고자 하는 아주 무서운 죄가 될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경고하는 것입니다. 오 계명의 이 거대한 창조의 질서는 바로 이 땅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세우시고 또 그 인간이 부모와 또 이러한 질서 속에서 다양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도록 그렇게 사회적 질서와 관계를 세워놓으셨기 때문에 끊임없이 인간의 질서 속에서는 부부의 또 이러한 결혼의 제도들을 통해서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고 또 그러한 생명들이 계속해서 다음 세대로 다음 세대로 이루어져 가면서 하나님의 창조의 뜻을 이루어가도록 그렇게 질서를 세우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생명을 해하는 이러한 살인의 행위가 행해지게 되게 되면 오 계명이 파괴되어지게 되고, 오 계명이 파괴되어지게 되면 하나님의 근본적인 창조적 계획과 뜻이 붕괴가 되어질 수 있는 이러한 또 어, 위협이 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외적 질서를 세우시고 또 그 안에 인간의 생명을 세우셔서 그 하나님의 거대한 창조의 계획을 이루고자 하시는 이러한 하나님의 뜻 속에서 육 계명은 이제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창조의 이 역사를 이루어가는 그 대상인 바로 인간의 이 생명의 보존과 또 생명을 존중해야 하는 이러한 귀한 또 목적을 우리에게 그 이유를 설명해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라고 하는 창세기의 이 소중한 가치는 이 세상의 그 어떤 종교에도 나오지 않는 인간이 신의 형상을 닮아있기 때문에 인간을 존중해야 한다라고 하는 이러한 가치는 이 세상 그 어떤 종교에도 또 어떤 철학에도 나타나지 않는 아주 값지고 소중한 그러한 또 가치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어떻게 소중하고 귀하게 대해 주시는지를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는 그 거대한 하나님의 창조의 뜻 속에서 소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창조적 질서를 이루어가는 목적에서 또 하나님의 창조의 그러한 방식에 있어서도 인간은 아주 소중한 그런 존재로 태어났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으로 태어나는 그 모든 사람들은 반드시 존중받아야 되고 하나님의 창조적 계획과 질서 속에서 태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비록 때로는 정상적인 부부의 이러한 결혼을 통해서 태어나지 않고 인간의 악함과 죄악으로 인해서 다양한 형태의 또 이러한 모습으로 인간이 태어나기도 합니다. 그럴지라도 그 모든 역사 속에서 인간으로 태어나는 그 생명을 가지고 태어나는 그 놀라운 이 역사와 신비 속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특별한 허락하심과 섭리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태어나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창조적 또 역사 때문에 반드시 인간의 생명은 합법적이든 불법적인 방식으로 태어나든 어떤 방식으로 태어나든 인간으로 태어날 때는 반드시 하나님의 허락이 있어야만이 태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존중받아야 되고 또 인간의 생명은 보호받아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육 계명에는 특별히 조심하셔야 되는 것은 외적인 살인뿐만 아니라 내적인 그러한 미움과 원망과 또 이웃에 대한 또 그러한 여러 가지 내적 마음의 그러한 또 포악함과 미움들을 다 포함해서 이 살인의 이 가르침 안에 포함하고 있다라고 우리에게 더불어 말하고 있습니다. 단지 외적인 그러한 육체적 살인뿐만 아니라 마음의 그러한 시기와 미움까지도 전부 포함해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을 함부로 위해를 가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또 오 계명의 이 창조의 위대한 질서를 계속해서 이어가야 하는 또 이러한 하나님의 거룩한 섭리의 통치의 또 이러한 그 역사를 중단시키려고 또 이렇게 폭력적으로 인간의 생명을 해하려고 하면 안 된다라는 다양한 방식에서 이 생명 존중의 가치를 단지 인간의 물질적인 또 자본주의적인 세상의 그러한 철학적인 가치에서가 아니라 성경에서의 그러한 가치를 따라서 하나님께서 왜 인간을 만들어 주셨는지, 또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유일하게 그렇게 인간을 창조해 주셨는지, 이러한 다양한 신적 목적을 우리에게 소개하면서 인간은 내 생명은 반드시 존중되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지 미워하지 않는다는가 아니면 악한 마음을 품지 않으면 그것으로 충분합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미움을 정죄하실 때 그분은 우리가 이 죄를 다만 두려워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온전한 마음으로 그리고 어떤 거짓도 없이 우리 이웃을 사랑하고 그들의 생명의 안전을 돌아보기 원하시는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십계명은 계속해서 소개되어지는 그 표현을 따라서 반드시 부정명령과 긍정명령이 항상 함께 포괄적으로 명령되어지고 있는 것이어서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 명령에는 반드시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라고 하는 육체와 마음을 다해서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긍정적인 명령까지 모두 포함해서 그렇게 육 계명을 잘 헤아리고 살펴야 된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담의 타락 이후에 인류에게 있어서 이 인간의 부패와 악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가 가장 첫 번째로 드러난 인간의 타락한 죄의 부패성의 열매들은 바로 가인과 아벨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보듯이 형제지간에 살육을 하는 이러한 가인의 무서운 폭행적인 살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인간의 죄악이란 그 악함들이 억제되거나 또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제거되지 않으면 인간의 이 원초적인 이러한 죄악의 부패함들은 가족까지 무참하게 살해하고 어, 폭력적으로 대하려고 하는 이러한 어, 무서운 살인의 본능이 육체적 살인이든 마음의 미워함이든 인간의 원죄의 이러한 부패함 때문에 인간은 본성적으로 우리의 마음속에 생명을 해하려고 하는 이러한 악한 죄악된 모습들이 있다라고 성경은 거듭거듭 경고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복음의 이 능력을 통해서 인간의 이 악한 부패함들의 죄악의 살인의 본능과 남을 해하려고 하는 이 악한 죄악된 본성들을 제거해 주시려고 하신 것입니다. 또 더불어서는 우리의 외적인 질서를 통해서 국가와 또 이러한 사회의 여러 가지 제도들을 통해서 엄중한 형벌의 집행을 통해서 살인죄는 인류의 사회의 형벌제도에 있어서 가장 무섭게 그렇게 처리하고 징계함으로 인해서 함부로 남의 생명을 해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또 다양한 방식으로 사회적 질서를 세워놓으신 것입니다. 또 인간에게는 양심이라고 하는 도덕적 이러한 그 사회적 규범들이 있기 때문에 어느 사회이든지 비록 육체적 살인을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그 사회에 적어도 양심적 행동들을 통해서 타인에게 지나치게 혐오적인 또 비판적인 또 이러한 행동들을 하지 못하도록 여러 가지 또 그 사회적 규범들을 통하여 양심 안에 이 살인에 대한 미움에 대한 부분들을 또 억제시키고 있는 다양한 또 일반은총적인 사회적 규범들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육 계명의 이 살인에 대한 부분들을 금지하고 또 억제시키기 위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이 죄악들을 막기 위한 하나님의 또 이러한 여러 도우심들을 보게 됩니다. 그만큼 인간에게 있어서는 이 살인과 미움과 타인을 해하고자 하는 이 악한 죄악된 본성이 하나님께서 막지 않는다라면, 하나님께서 제거해 주시지 않는다라면 온 인류를 죽이려고도 덤벼들 수 있는 그러한 포악스러운 살인의 본능을 갖고 살아가는 인간의 이러한 무서운 죄악됨들을 또 우리는 잘 성경을 통해서 살펴보셔야 됩니다. 특별히 육 계명에서 우리에게 가르칠 때 우리가 항상 또 조심하셔야 되는 것은 이 육 계명의 이러한 질서들을 너무 지나치게 단편적으로 적용을 해서 여호와 증인들처럼 그 어떠한 살인의 이러한 행위와 시도조차도 금지하려고 하는 공적이고 객관적인 그러한 형벌의 개념으로서 공의와 정의를 집행하기 위한 사회적 규범과 도덕적 그러한 규범으로서 인간의 살인을 제재하고 억제하는 다양한 법질서 체제까지 부정하려고 하는 극단적인 살인 금지의 이러한 이해와 개념들은 또 조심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분명히 육 계명은 살인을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지만 이제 이러한 살인들을 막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 인간의 양심 안에 또 사회적 질서 안에 다양한 방식으로 세워놓은 이러한 여러 가지 사회적 제도 안에서 더 큰 살인이 일어나지 않도록 이제 다양한 방식으로 전쟁과 폭력과 또 여러 가지 이러한 그 살인에 준하는 행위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정해놓으신 하나님의 사회적 질서와 규범적 제도들을 또 우리는 잘 존중하고 또 그러한 제도들을 열심히 사회와 또 질서 안에서 세워가는 이러한 일들은 결코 살인에 해당이 되지 않는 그러한 방식으로 또 우리는 적용해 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가와 가족의 이 생명을 해하려고 하는 이러한 악인들을 향하여 전쟁이라고 하는 강력한 수단을 통해서 살인을 억제하려고 하는 이러한 국가적인 또 군대의 이러한 훈련과 소집과 이런 모든 부분들을 우리는 적법하고 합법적으로 존중하고 또 그러한 군대에 소집되는 의무들을 존중하고 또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또 다양한 방식으로 여러 가지 피치 못할 이러한 사회적 규범 안에서 살인의 이러한 공적인 이러한 질서 속에서 또 그 악을 억제하기 위하여 여러 가지 사회적 제도 안에서 그러한 공적 업무들을 집행해야 되는 그러한 공무적 일들에 종사하는 수많은 또 직업과 그러한 행위들을 여전히 또 우리는 합법적으로 존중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극단적으로 이 살인하지 말라를 적용해서 어, 자칫 우리의 생명이 더 큰 위험에 빠지게 되는 이러한 어리석음의 형태로 이 육 계명을 적용해서는 또 안 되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 우리가 하나 이 육 계명에 항상 조심하셔야 되는 것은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가르침 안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공적인 이 살인의 억제의 제도와 또 이 많은 형벌적 억제의 제도 속에서 함께 고려되어야 되는 것은 피치 못할 살인의 예외적 개인의 행동 부분들을 또 열어두고 있다라는 것까지 함께 고려해 두셔야 됩니다. 소위 말해서 정당방위라고 하는 이러한 그 개념들이 함께 또 존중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근원적 규범 안에는 반드시 두 가지, 공적으로, 어, 공무적으로, 객관적으로 어, 살인을 억제하기 위해서 사회 규범적으로 이루어가야 하는 전쟁과 다양한 공무적 일들은 반드시 합법적으로 수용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또 공적인 형태가 아닌 개인적인 그러한 형태 속에서 더 큰 살인을 막기 위하여 가족들을 해하려고 하는 강도나 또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 자신의 생명과 이웃의 생명을 해하려고 하는 그러한 악인들을 개별적으로 막아내기 위하여 그 폭력에 저항하다가 피치 못할 방식으로 그렇게 상대방에게 해를 끼치는 소위 말해서 정당방위적 그러한 상해, 정당방위적 살인, 살인, 혹시라도 폭력을 막다가 살인이 벌어질 수도 있는 이러한 다양한 방식으로의 주관적인 그러한 살인과 위해, 상해의 그러한 방식들도 반드시 존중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또 함께 더불어서 포함해서 이해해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게 되면 이 육 계명은 오히려 우리의 생명을 존중해주고 지켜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세워주신 그런 명령이요, 그러한 사회적 제도인데, 오히려 이 육 계명의 극단적 이해가 우리의 가족과 우리 자신과 또 국가의 이러한 안녕을 해치는 전쟁이 벌어졌는데도 아무도 그 전쟁을 막지 않는, 왜 타인의 생명을 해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 방식을 적군의 생명까지도 살해하지 말라라는 것처럼 그렇게 적용해서 자신의 가족과 자신의 국가와 사회의 백성들을, 교회의 생명을 다 참혹한 죽음으로 몰아가게 하는 이런 어리석음에 적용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멀쩡히 강도가 들어오고 주변에 심각한 폭력이 자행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살인하지 말라라는 이러한 계명을 지나치게 적용해서 그러한 어, 폭력 앞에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아니하고 아무런 그러한 어, 막는 음, 또 개인적인 그러한 살인의 폭력 앞에 저항하지 않는 이러한 또 무책임함은 결국 우리 가족의 생명을 위협에 빠지기도 하고 또 우리 주변의 이웃들의 생명을 이러한 포악한 악인들로부터 지켜내지 못하는 이러한 또 무능력이 될 수 있는 또 이러한 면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계명은 이처럼 근원적인 살인 금지에 대한 명령과 더불어서 또 예외적으로 또 객관적으로 주관적으로 그렇게 살인을 하고 상해를 끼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그래서 더더욱 큰 죄악을 막기 위한 그러한 장치로서의 또 예외적 규정들을 함께 잘 고려해야만이 육 계명이 가르치는 이 중요한 생명 존중의 가치들을 더욱 잘 이해할 수 있다라고 다시 한번 권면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